안녕하세요. 2024년 9월 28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다음 주에 지켜볼 종목 몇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. 9월 30일이 9월의 마지막 거래일이고 10월에는 공휴일이 3일 있습니다. 10월도 화이팅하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고요. 9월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볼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. 삼성전자 몇 번이고 이제 말씀드렸고, 이제 우리는 이제부터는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되고, 아직은 매수보다는 지켜보자. 다만 전에 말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매수의 관점으로 볼 필요는 있겠다. 전에는 일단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저항이 지지가 돼야 되겠죠. 저항이었죠. 저항이 지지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저항이 지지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자리가 저항이었는데 지지였죠. 지지. 저항이었다가 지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저항으로 변한 모습이죠. 이 자리를 지켜주느냐, 6,370원, 63,700원, 그리고 66,000원, 요 구간에서 어떻게 가는지를 보는 것이 관건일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 최근에 자리는 이 자리가 저점이죠. 올라왔습니다. 그렇다면 이 자리 63,000, 이 자리가 대략 62,100원이네요. 62,100원을 지지하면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가느냐, 바로 위로 가느냐, 아니면 63,700원을 기준으로 가느냐, 이 부분을 우리는 보면서 바닥이 확인됐다면 매수 관점으로 좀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해보고요. 계속해서 흐름 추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, 다음 종목은 일신석재입니다. 여전히 좀 봐야 되겠고요. 윙입푸드도 여전히 봐야 될 것 같고, 엔젤 로보틱스도 봐야 되겠죠. 저는 이때였습니다. 상한가를 갖고 거래 대금이 1,000억 넘게 터진 거고, 줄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줄을 그어 본다면 몸통 기준으로 그어보면 요 자리가 되겠죠. 27,500원입니다. 지금 28,200원인데 과연 최근에 상한가 이후에 만들어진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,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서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겠고, 지금은 섣부른 매수보다는 오히려 기다리면서 흐름 보시고 그때 매수해도 좋을 것 같다. 우리가 매수를 또 실패하는 이유가 마음이죠. 마음이 뭔가 지금 안 사면 막 갈 것 같아요. 나를 두고. 그래서 이제 몇 번이고 망한 적이 있을 거고요. 손절을 잘한다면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. 손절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심리적인 문제인데요. 우리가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수익이 100만 원 난 것과 손실이 100만 원 났을 때 상실감은 손실이 100만 원 났을 때가 더 크다. 그래서 확정 손실을 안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. 그래서 존버를 하는데 심리적으로 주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기술적으로 딱 기준을 정하고 할 필요는 있겠다. 그래서 좀 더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코리아 FT 좀 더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모트렉스도 그러한 모습이고요. 이제 다음 주부터 관심을 갖고 볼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니터 해야 되는 종목이죠. 모니터 랩이라는 종목인데요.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이 쭉쭉쭉 나오면서 적당한 눌림이 나왔죠. 네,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라인을 정해놓고 대략 이 자리가 4,900원인데 종가 기준으로 4,900원이 깨지지 않는지를, 깨지는지 깨지지 않는지를 확인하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더 빠진다 라고 했을 때는 뭐 매수할 필요는 없겠죠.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다음 종목은 한농화성입니다. 한농화성도 보시면 이제 요런 모습이죠. 앞전에 이제 고점을 돌파가 됐지만 거래량이 좀 부족하면서 좀 빠졌습니다. 크게 빠졌죠. 그렇다면 저는 요 기준으로 볼 것 같아요. 요 기준 20,300원 정도가 되겠네요. 거의 종가 기준인데 요 사이에서 움직여 주는지를 좀 볼 필요 있어 보이고, 그리고 뭐 요 정도에서 지지를 하는지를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KTIS 역시 바닥에서 거래량이 좀 나왔는데요. 크게 나왔죠? 448억이 터졌고 그 이후에 대가리를 내놨고 거래량도 좀 나왔어요. 거래대금은 미미하지만, 그렇다면 저는 2610원, 2600원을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 들고 이후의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 샌즈랩인데요. 샌즈랩은 뭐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를 보시면 최근의 모습을 보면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왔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. 상한가 이후에 어떠한 모습이었나요? 네, 상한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다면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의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이 되겠죠. 이제 더 위로 갈 가능성이 있겠다. 최소 14,500원까지. 여기서는 이제 또 폭탄 돌리기가 될 가능성이 크죠. 여기에 물린 사람들이 본전 오면 던질 거니까요. 그렇다면 저는 요 부근에서 한번 매도하고 그 이후에 물량이 소화된다면 그때 다시 한번 매매하는 전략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9월 잘 마무리 하시고요. 10월도 화이팅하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